중독 문제 해결을 모색하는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세미나 참석자들은 우리 사회에 만연해 있는 중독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복음으로 돌아가는 것밖에 없다며 교회 공동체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미국 6개 주 국회의원들이 공립학교에 성경학습이 가능해질 수 있는 법안을 내놨습니다. 각 주 정부의 정치 리더들이 이를 받아들이면 성경학습이 공식 수업으로 채택됩니다. 3.1운동 100주년을 기념해 교단별 독립운동 참여자 발굴에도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나이와 성별, 신분을 넘어 헌신한 독립운동가들의 자료는 다음 세대 신앙 계승의 중요한 교과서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채널 매거진 굿데이 첫 소식입니다. 과거 술과 담배, 도박 등 기성세대의 전유물이었던 중독 문제가 스마트폰 중독 등 신종 중독의 등장으로 아이들에게도 영향을 미치면서 점차 사회 전반적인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국내 중독 사역 전문가들은 한국교회가 여러 중독 증상에 시달리는 사람들의 삶과 함께하며 영적 치유자 역할을 담당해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변현준 기자가 전합니다.
4대 중독은 알코올 중독과 인터넷 중독, 도박 중독, 마약 중독을 말합니다. 국내 중독 사역 전문가들은 현재 900만여 명이 이러한 4대 중독에 시달리고 있다고 추정하는데 이는 대한민국 국민의 6분의 1을 차지하는 수치입니다. 중독 포럼 발표에 따르면 각종 중독으로 인한 사회 경제적 낭비 비용이 연간 100조 원을 넘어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듯 삶의 현장에 깊숙이 침투한 중독 문제에 대해 기독교적 해결책을 모색하고자 세미나가 마련됐습니다. 넥스트 세대 미니스트리 김영환 목사는 중독의 치유는 자각과 공동체의 속함, 그리고 틀을 깨는 데서부터 시작된다며 중독의 틀을 깨는 역할을 한국교회가 담당해야 한다고 권면했습니다.
중독이 가장 중요한 것은 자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의 설교가 중요하고 여러분의 가르침이 중요하고 여러분의 삶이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틀 깨기. 틀을 제시해줘야 틀이 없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밤에 음란하다, 밤에 술을 마신다, 밤에 마약을 한다. 그 밤의 문화를 없애기 위해서 새벽에 틀이 있어야 돼. 교회 분위기가 새벽 문화야. 다 새벽 예배 문화야.
라파치유 공동체 윤성무 목사는 중독은 영적 결핍에서 비롯된다며 세상의 어떠한 방법보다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 중독을 치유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말했습니다.
내가 저 사람을 어떻게 하려고 하는 이 시도를 멈춰야 돼요.
그리고 유일한 건 어쨌든 내가 당신을 사랑해요. 당신 안에 예수님이 있어요. 예수님이 지금 우리의 이 만남 가운데 함께 해요. 이것을 믿고 그냥 그분 옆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얘기를 들으려고 하는 거죠.
가정을 파괴하고 개인의 삶을 황폐화하는 중독 문제. 다음 세대의 중독 문제를 답습하지 않기 위해 신앙 공동체가 앞장서 중독의 고리를 끊어야 할 시점입니다. C채널 뉴스 변현준입니다.
지난 한 해는 인권 문제가 한반도 전체를 뒤엎었다는 평이 있을 만큼 인권과 연관된 이슈들이 수많은 사회적 갈등을 일으켜왔습니다. 주권자인 국민들에게 제대로 된 설명 없이 그리고 동의도 없이 진행하는 국가인권위원회의 인권정책을 반드시 수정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조홍현 기자입니다.
2001년에 제정된 국가인권위원회법에는 제30조 제2항에 성적 지향을 이유로 한 차별 금지가 포함됐습니다. 이후로 국내에 본격적으로 모습을 보인 성인권화 운동, 동성애와 동성애 성행위를 정당화하는 성적 지향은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의 건전한 비판과 반대 활동에 지속적으로 제동을 걸어왔다는 이유로 논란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현행법상 어느 누구에 대해서도 자신에 대한 반대를 법으로 금지시키는 독재적인 권한을 주고 있지 않지만 차별 금지 사유의 성적 지향 문구는 국민의 양심과 종교, 학문과 표현의 자유, 권리를 오히려 박탈하고 있다는 비판이 거셉니다. 현행 국가인권 정책을 비판하고자 진행된 토론회에서는 법무법인 INS 조영길 변호사가 도덕이 우선할 수밖에 없는 인권에 대해 강조했습니다. 조 변호사는 국가인권위가 한반도에서 수천 년간 바뀌지 않았던 전통적 성도덕 관념을 하루아침에 바꾸려 하는 법 조항 문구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충분히 설명하지도 않았고 동의를 얻지도 못했다며 인권은 민주사회의 도덕을 위해 제한될 수 있기에 선량한 성도덕이 무너지지 않도록 전 국민적인 관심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도덕과 인권이 충돌할 때는, 도덕과 법률이 충돌할 때는 법률과 인권이 앞서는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세계인권선언 29조에 보면 인권은 민주사회의 도덕을 위해서 제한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도덕이 우위예요. 그리고 도덕성을 상실한 법률은 반드시 없어져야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학생인권 조례와 함께 공교육을 통해 퍼지고 있는 성평등과 인권교육에도 비판의 목소리가 거셉니다. 법무법인 저스티스 지영준 변호사는 학생에게 권리를 주는 만큼 반사적으로 학교와 교직원이 의무를 부담하게 돼 기본권 충돌 문제까지 생길 수밖에 없다며 지방자치단체가 국민에게 의무를 부과하는 법을 만들 권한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학생 인권조례는 법률의 근거도 없고 또 특히 학생한테 권리만 주는 게 아니라 학생한테 권리를 주면 선생님이 의무를 부담하죠. 왜 종을 보세요. 학생한테 권리를 주면 누군가가 학생한테 그걸 해줘야 되잖아요. 그럼 학생하고 학교는 의무를 부담하게 돼. 그럼 의무를 부담한 건 지방자치단체가 못 만들게 돼 있거든요, 법에.
토론에 참여한 각계 전문가들은 부도덕한 성욕구와 성행위에 불과한 성적 지향을 모든 인간에게 부여한 인권보다 앞세우는 동성애 독재 법리를 삭제하라며 이치적으로나 법 체계적으로나 결코 성립될 수 없는 부당한 법을 국민이 알고 지혜롭게 대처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C채널 뉴스 조홍현입니다.
이어서 그 밖에 교계 소식 전해드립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3.1운동 100주년을 맞이해 진행되는 범국민대회를 적극 환영하며 우리 사회 모든 구성원들의 동참을 요청한다고 밝혔습니다. 교회협 이홍정 총무는 3.1운동 100주년 범국민대회가 모든 종교와 시민단체들이 합심해 식민과 분단의 모순을 극복하고 자주와 해방, 민주와 평화를 향해 나아가는 마중물이 되길 바란다며 오늘과 내일의 역사적 과제를 확인하고 행동하는 날이 되기를 기원한다고 밝혔습니다. 보수와 진보를 망라한 3.1운동 100주년 범국민대회는 오는 3월 1일 정오 서울 광화문 광장과 세종대로에서 저녁 6시까지 진행될 계획입니다. 숭실대학교 출신 목회자들의 모임인 숭목회가 나사렛대학교 임승한 총장을 제7대 신임회장으로 선출했습니다. 임 신임 총장은 두려움과 떨림이 크지만 믿음으로 화답하며 이 자리에 섰다며 오직 기도로 교회의 연합과 성장, 한반도 복음 통일을 위해 앞장설 것이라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숭실대학교가 한반도의 평화운동의 선두주자로서 설립 때부터 이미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부르신 것 같습니다. 때문에 우리 숭목회 회원 한 1,800여 명, 약 2,000명의 목사들이 아침마다 한반도의 평화운동에 앞장서서 하나님의 사랑의 통치가 바로 남쪽과 북쪽에서 동시에 일어나는.
숭목회는 이와 함께 사랑의 교회 오정현 목사를 신임 상임회장으로 추대했습니다. 이날 총회와 함께 열린 통일 강연에서 경동교회 박종화 원로 목사는 복음화라는 거대한 하나님 나라의 비전에 있어 한반도가 준비된 공동체임을 자각하자고 강조했습니다. 한국장로교총연합회가 성명서를 통해 안양대학교는 타종교의 학교를 매각하려는 시도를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한장총 측은 안양대가 대진성주회 측 관계자 3명을 이사로 받아들이고 사실상 학교 매각을 자행하고 있는 것은 후한무치한 가룟 유다의 배교 행위나 다름없다며 이대로 학교 매각을 강행한다면 한국교회 천만 성도들이 이를 절대로 묵과하지 않을 것이라고 강력히 규탄했습니다.
안양대학교는 지난 1948년 고 김치선 박사가 설립한 대한신학교의 건학이념을 계승한 기독교 대학으로 그동안 대한예수교장로회 대신총회를 기반으로 수많은 목회자와 우수한 인재들을 배출해왔습니다.
미국 공립학교에서 성경 학습이 가능해질 수 있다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다음 세대를 위한 가치관 보호, TBN 넥스트 대표 미국의 김태호 목사님 전화 연결해서 자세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목사님, 미국 공립학교에서 성경 학습이 가능해질 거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1960년대 초 이후로 주기도문과 성경 그리고 십계명이 미국 공립학교에서 금지되고 진화론을 가르치고 정치와 교회는 분리되어야 한다는 논리를 내세워서 기독교와 성경을 접할 기회가 학교에서는 거의 사라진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행정부가 이런 성경학습 도입 정책에 무척이나 우호적인 것과 함께 각 주 정부의회에서 받아만 들인다면 현재 6개의 주보다 더 많은 주에서 성경학습이 도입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 그렇군요. 이런 변화가 나타날 수 있었던 건 많은 분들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일 텐데요. 어떻습니까?
네, 많은 신실한 크리스천 단체들과 교수들이 계속해서 정부와 교육계에 성경을 배우는 것이 학생들에게 정말 중요한 이유를 제시하는 노력을 계속해서 기울였고요. 특별히 전략적으로 일명 바이블 벨트라고 불려지는 미국의 중서부와 남부 지역에 성경학습 도입을 집중했는데요. 요새 크리스천 공화당 의원들과의 공조도 큰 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을 통해서 성경학습을 채택하는 주들이 점점 늘어난 추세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현재는 루이지애나, 애컨사스, 테네시, 그리고 플로리다, 알라바마와 아리조나주 등 6개 주가 공립학교에서 성경학습을 할 수 있도록 허용하고 있습니다.
아, 최근 나오는 미연방 대법원 판결도 그렇고 미국 사회 분위기가 이전과는 달라지고 있다고 봐야 할까요? 어떻습니까?
네, 트럼프 행정부가 시작된 이래 미국의 정치적 분위기가 바뀐 것은 확실합니다. 미국의 최종 법적 판결기관인 연방 대법원 판사들의 성향이 보수 쪽으로 기운 것도 큰 영향을 미쳤고요. 그 밖에 트럼프 행정부가 전국을 주도하는 방향이 이전 오바마 행정부와는 정반대인 성경적이고도 전통적인 미국의 가치관을 추구하기 때문이라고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이 하나님께서 미국의 영적 회복을 위해 주신 절호의 기회이기 때문에 이것이 좋은 영적 변화로 반드시 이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트럼프 대통령을 비롯한 행정부 관리들의 분별력이 흔들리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기독교 정신 위에 세워진 국가의 가치가 흔들리지 않고 바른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나라밖 소식입니다. 첨단 과학을 사역에 활용한다면 더없이 좋은 도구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직접 가볼 수 없는 선교지도 마치 직접 방문한 것처럼 느낄 수 있게 해줄 수 있는 첨단 기술의 현주소, 미국에서 전해온 소식입니다.
Peter, explain what virtual reality is and how you're using it.
It's as if you're actually there. You look up and you see the sky, and you look down and you see the dirt. You look to the left and the right, and it's as if you are there. And so we've created a virtual reality experience that through a headset allows us to bring our friends to the places where we serve all around the world.
Well, describe their reaction. Are they moved or touched emotionally by the experience?
It is an emotional experience where you get to see what so much of the world lives like. And again, through virtual reality, it's not as good as being there, but it's the second best thing to actually allow our friends to experience the ministry of Hope International.
Well, Peter, tell me, how did you create this VR, this virtual reality experience?
We have some friends that own a company, Greenfish Labs, here in Lancaster, Pennsylvania, and they very generously took us on as a client, and so we created this tool, virtual reality experience. But my hope is that over time, we'll be able to capture different stories from around the world that won't just be going to Malawi, but we'll be able to go to multiple countries where we serve and allow people to understand what is this model, how does it work, and to look into the eyes of individuals that they've been a part of their story.
Peter, how can people take part in this virtual reality experience?
Well, there is an opportunity for individuals that want to go on our website. You can get a scaled down version. It's not quite the same thing at hopeinternational.org. But there also are events that we're having around the country where we are rolling out this virtual reality technology. And so there's a list of these events on our website as well. And so it would be great if anyone is interested. We'd love to take you with us <laughs> to Malawi without leaving your home. So you can find out where we're going to be showing up around the country this fall on hopeinternational.org.
Sounds fascinating. And tell us about the work that Hope International is doing in these parts of the world.
We believe what moms and dads want is not necessarily the long-term charity of others, but to actually have the ability to take care of their own families. And that happens through employment. It happens through the gift of work. It happens through a job. And so our approach is to provide investments so that individuals can start or expand a small business. It's to provide saving services. It's to provide business coaching and training. And it also ultimately is about discipleship and sharing the hope of Jesus Christ.
연속 기획으로 만나봅니다. 3.1운동 100주년 그 역사 속으로. 오늘은 3.1운동 독립운동가 중 성결교 목회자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서울신학대학교 박명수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그 3.1운동을 주도한 인물 가운데 많은 신앙의 선배님들이 계시는데요. 이제 교수님은 성결교단에 계시니까 성결교단에서도 이렇게 3.1운동을 위해서 섬기고 수고한 분들이 계시는지 좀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성결교회 창립자 가운데 한 분인 김상준 목사님이 이 3.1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석했습니다.
네, 예. 아, 그렇군요.
김상준 목사님의 그 친척인 김붕준이라는 분이 임시정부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김상준 목사님은 이 3.1운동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잘 알고 있었고, 그래서 그 소식을 자기의 또 고향 친척이자 또 그 경상남도 밀양에서 목회하고 있는 성결교 목사님 강시영 목사에게 찾아가서 지금 세계적으로 지금 민족 자결주의가 외쳐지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독립운동이 일어나고 있는데 여기에 같이 참여해 주지 않느냐.
예, 예.
그래가지고 그 강시영 목사님과 함께 밀양에서 3.1운동을 이렇게 주도를 했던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런가 하면 학생들 가운데에서도 3.1운동에 참여한 그런 학생들이 있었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예. 사실 3.1운동이 전국적으로 확산되는 데는 학생들의 역할이 큽니다.
네, 예. 그렇죠.
왜냐하면 서울에서 독립선언서를 가지고 각 지방으로 그걸 전달해서 지방의 그 유지들에게 그것을 전해서 그들을 중심으로 해서 또다시 이제 독립운동이 각 지방마다 열렸거든요.
예, 예.
그런데 우리 성결교회 학생 대표로서 김응조라고 하는 분, 그분이 나중에 이제 성결대학교를 세우기도 한 그런 분입니다만은 그 김응조 목사님이 그 학생 모임에 우리 경성신학교 대표로 참석을 해가지고 거기에서 같이 독립만세를 부르고 독립선언서를 가지고 자기 고향인 경상남도에 가서 이것을 전해가지고 거기에서 또 3.1운동이 크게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잡혀서 또 옥고를 치르기도 하시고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런가 하면 3.1운동을 주도한 분들 가운데는 또 여성 지도자들도 있는데 성결교단에도 그런 여성 지도자들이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예. 그러면요, 우리 성결교회에 곽진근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이분이 사실 이제 남편을 여우고 혼자 됐습니다.
예, 예.
그런데 성결교회 그 전도인들의 전도를 받아서 예수를 믿게 되었고, 그 뒤에 이제 경성신학교에 와서 공부를 하고 전도사가 되어서 그 강원도 철원에서 목회를 하고 있었습니다.
예. 네. 아, 그렇군요. 예, 예.
여전도사로서 목회를 하고 있었는데 서울에서 이제 독립선언서가 철원에 전달되고, 그래서 철원에서 독립운동이 일어나는데 이 곽진근 전사님이 앞장서 가지고 그 3.1운동을 이끌어 나갔습니다. 특별히 그 철원에는 그 친일파가 있었고, 그 친일파가 이완용과 매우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 집에 몰려가서 이렇게 그 독립만세를 부르는데 그 곽진근 전사님이 그 집 앞에 가서 정말로 여기에 이완용이 숨어 있으면은 빨리 그 사람들 앞에 알려라.
네.
그래야 당신도 괜찮고 우리 철원의 독립만세도 의미가 있다. 그렇게 해서 철원의 독립운동의 그 주역으로서 곽진근 전사님, 이분이 또 전도왕으로도 유명합니다.
아, 그렇군요.
얼마나 전도를 많이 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 성결교회의 여전사님들은 전도도 열심히 하고 나라를 위한 애국운동도 열심히 한 것이죠. 예.
말씀을 들으면서 가슴이 막 뜨거워지는데요. <laughs> 그 3.1운동에 참여하고 주도했던 분들 가운데는 또 외국인 선교사님들도 있지 않겠습니까?
예. 예. 사실 이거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사실 1919년 3월 20일경에 우리 성결교의 그 당시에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존 토마스 감독입니다. 대동강에서 숨진 토마스는 로버트 토마스고 이분은 존 토마스입니다.
예, 예.
혼돈하면 안 됩니다.
예, 예.
그런데 이분이 그 충남 강경으로 교회 짓는 문제를 위해서 시찰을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회 지을 터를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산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었는데, 왜냐하면 높은 곳에서 봐야 어떤 지역인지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산에 올라가서 보려고 그러는데 그때 이제 그 우리 한국 사람들이 독립만세를 부르고 산으로 넘어갔습니다. 그 뒤에 이제 일본 경찰이 따라왔어요.
그렇군요. 아, 예, 예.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도망가고 선교사가 있으니까 이분이 독립운동을 주도한 줄 알고 이분을 구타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당시에 그 일본 경찰은 미국 사람을 싫어했습니다. 그런데 이 토마스 선교사는 미국 사람이 아니라 영국 사람이거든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영국 외무성이 이 문제를 중요하게 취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선 총독부에 대영 제국의 선교사를 이렇게 아무런 근거 없이 구타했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일본이 정식으로 사과하고 정식으로 배상을 해야 되는 일이다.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5,000엔, 상당히 큰 돈입니다.
그렇군요.
5,000엔이라는 돈을 말하자면은 그 배상을 했고, 그 돈의 일부를 가지고 강경성결교회를 지은 것입니다.
아,
그리고 이 토마스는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일제치하에서 어려운 일을 겪고 있는 것을 매우 가슴 아파했고, 영국과 더불어서 일본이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
네.
이런 것을 국제사회에 알린 것입니다. 매우 중요한 사건입니다.
그렇군요. 이제 올해가 3.1운동 100주년입니다, 교수님.
예, 예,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꼭 마음에 새겨야 될 어떤 그런 새김들, 기억, 의미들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예. 사실 그 3.1운동은 제1차 세계대전이 끝나는 세계 질서의 재편 과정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예, 예. 그렇죠.
미국의 윌슨 대통령이 미국이 제1차 세계대전에 참여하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다시는 전쟁이 없어야 되겠다.
그렇죠. 예.
그럼 전쟁이 왜 일어나느냐? 강대국이 약소국을 힘으로 지배하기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는 것이다. 그래서 민족 자결주의를 외친 것입니다.
그렇죠. 아,
그래서 1919년 4월 11일에 우리 임시정부를 만들었을 때도 우리 대한민국은 세계 평화를 위해서 기여하는 그런 나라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대한민국의 목적에 있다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분들이 뭐라고 생각했냐면은 당시 독일이 유럽의 평화를 해치는 것처럼 아시아에서는 일본이 아시아의 평화를 해친다.
네, 예.
일본이 한국을 점령을 하게 되면은 한국 사람들은 슬프게 되고 그러면은 아시아가 평화를 해칠 수밖에 없다. 그래서 한국을 독립시켜주는 길이 아시아의 평화를 가져오는 길이다. 이렇게 외쳤던 것이거든요. 그래서 3.1운동을 단지 독립운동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범세계적인 그런 차원에서 3.1운동을 해석할 필요가 있다.
아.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교수님 말씀을 들으면서 가슴이 뜨거워지고 나라 사랑이 주님 사랑이구나 이런 마음이 듭니다.
예.
선배들이 가셨던 길이 우리가 가야 될 길이 아닌가 하는 마음을 다시 한번 가지면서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하고 귀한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는 3.1절 낮 12시에는 전국의 종교시설에서 일제히 타종 행사를 한다고 합니다. 3.1운동 100주년을 기념해 종교와 이념을 넘어 하나가 되는 순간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는 건데요. 꼭 그 하루만이 아니라 100년 전의 그날처럼 하나됨의 힘이 간절히 필요한 때입니다. 오늘 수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